핑크색 있다, 핑크색.
야, 마인크래프트 꺼야겠다. <laughs> 어?
왜?
컴퓨터가 힘들어할 것 같아서 자진납세.
웬 마크?
나 모라라 혼자 하는 산호마을 서버 봤어.
어, 거기 나 들어갈래.
아, 진짜? 혼자 해? 뭐야, 왜 혼자 해?
혼자 하는데?
왜 혼자 해? 나도 마크 좋아하는데.
거기 들어갈래. 거기 들어갈래.
나 진짜 혼자, 아니, 나 요새 마크 유튜브 하시는 분들 보는데 너무 부러워서 나도 예쁜 내 서버를 갖고 싶어서.
야, 모라라의 놀이터 여는 거야? <laughs> 모랄,
아니, 그냥 내가 혼자서
열어줘. 나도
모놀,
나도
나 정말
할래.
할래.
혼자서.
나도 할래.
아니, 스트리머 서버는 공장을 못 짓잖아.
모놀, 모놀,
근데 나 공장이 너무 재밌단 말이야. 나 철공장 짓고 막 그랬는데.
모놀.
나도 할래.
나도
나도
그럼 모놀
아니, 니네
할래.
할래.
열어.
열어봤자 안 하잖아. 나 혼자 하잖아.
모놀 열어.
그러니까 같이 가서 하겠다니까?
해봤자 며칠 안 하잖아.
하자.
아니야, 열심히 할게.
그 며칠 동안 우리 행복하잖아.
아니, 근데 니네 진짜 하고 싶어?
어. <laughs> 저번에 우리 그 마크 서버 했을 때 산업 모드 있었던 거 너무 재밌었거든.
거기에 그냥 초대해줘. 아, 산업 모드.
어,
아, 난 근데 가방 모드 좋아하는데.
어. 어.
가방?
가방, 어.
모드 몇 개 넣어서 우리 놀아줘.
아, 가방 모드 좋았지.
음.
아니, 근데 진짜로 원해?
오.
어, 난 좋아.
나도 좋아.
고민 좀 해볼게.
나도 좋아.
와, 이글콥 조용한 거 봐.
<laughs>
뭐야, 둥그레!
그래!
<laughs> 나도 좋아.
둥그레야, 너도 마크 할래?
아, 마크?
응, 모라라가 막 모라라의 놀이터 만들어준대.
어, 맞아.
아니야!
아,
모놀,
아니,
진짜?
모놀.
그냥 나 혼자
<laughs>
라라야.
하는 마크 서버라고. 나 혼자.
우리를 위해서 그렇게까지. 나 감동 받았어.
그냥 진짜 나 혼자 하는 거라고.
그래야 너도 모놀 올래, 모놀?
그러면은,
아, 감동받았어. 나 모놀 초대해주는 거야.
아.
거기는 팔로우 코드 없니?
없어, 없어.
진짜 아니, 나 혼자 하는 거라고.
진짜?
야, 멀티가 아니야. 싱글 플레이로 하고 있다고. 싱글 플레이.
나 모노레 직업 넣어줘.
진짜.
직업 넣어줘.
아, 진짜.
도감작도 넣어줘.
넣어줘.
도감작도.
이 사람들 진짜. 아우.
<laughs>
<laughs>